오늘은 우리가 my story와 mystery에 대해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현대는 사람이 사람을 흠모할 줄 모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흠모하는 기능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보다도 인격보다도 기술이 존중되는 사회, 한 사람 한 사람을 흠모하고 소중히 여기는 시대가 아니라 대량 소통을 원하고 그 기능을 사람보다 기술이 인공지능이 대체해주는 시대가 어느덧 되고 말았습니다. 검색은 있어도 명상과 소통은 사라져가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발전해가는 기술이 인간성을 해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인간성이라는 구조는 이제 없어졌습니다. 무엇이 진정 인간다운 것이냐? 따라서 가치 중립의 시대, 가치 실종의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주변을 보면 도덕은 없고 타산이 있을 뿐입니다. 인간관계는 인격과 사랑의 관계가 아니라 이해의 관계가 되고 말았습니다. 벗이니 동지니 형제님, 성도님, 자매님 하는 말들은 이미 죽은 말이 되었거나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울림이 없는 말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나 방편으로 무엇에 이용되는 말로 성도님, 형제님, 동지 이렇게 전략 또는 변질되고 만 단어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섣불리 누구 앞에 순금을 털어놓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잘못 털어놨다가는 언제든지 스마트폰으로 녹음을 해서 나중에 그 사람의 성각을 분별하는 흉악한 도구로 쓰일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나만 처량한 신사가 되고 맙니다. 말하자면 허심탄회한 인간관계가 성립되기가 어려워졌다는 얘기죠. 늘 서로를 경계하고 따라서 신경을 곤두세워야 합니다. 한마디로 인간관계가 즐겁지가 않습니다. 괴롭고 서글프고 마침내 때로는 겁이 납니다. 이럴 때 늘 우리가 생각나는 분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 앞에서는 무슨 짓을 해도 허물이 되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옹색한 긴장을 다 풀어주십니다. 그분은 그대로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아주 매우 희한한 현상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늘 우리에게 신비롭게 다가와 계시고 우리 안에 함께 계신 분입니다. 그분 곁에 있으면 우리는 늘 비추고 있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갚아드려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죠. 우리가 요새는 젊은이들이 취직을 하기 위해서 자기소개서를 자세하게 아주 씁니다. My story, 자기소개가 거창하고 이런 것이 많아 쓸 얘기가 많으면 때로는 역사에 남고 전기로 남습니다. 그 결과 많은 이들의 부러움과 동시에 시기를 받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기소개서와 함께 우리가 취업을 할 때 쓰는 것이 바로 이력서, 퍼스널 히스토리입니다. 그런데 이 이력서라는 것 자체는 나와는 전혀 관계없는 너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나의 속에서 my story가 mystery, 신비로 변화가 되어 나에게 다가옴을 경험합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기적이나 변화보다 한층 격상된 영적인 변화요 기적입니다. 이때는 사람들로 하여금 부러움이나 시기심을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존경심과 경외심을 자아내게 합니다. 끊임없이 해결되지 않는 내 문제 때문에 구원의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신비는 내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나를 읽어주심으로 감추었던 것이 드러나고 나를 해석하게 합니다. 내 인생을 해석하게 만들어줍니다. 그것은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기 힘든 신비입니다. 신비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비밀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드러나야 할 사건이기에 신비요 비밀입니다. 만약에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지 않으면 그것은 신비도 아니고 비밀도 아닙니다. 그것은 착각이요 매직일 뿐입니다. 우리가 신비라는 단어를 한문으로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보일 신자, 이것은 납신이라는 말, 이 납신이라는 말과 보일 신자가 합해져서 신이 되었습니다. 신비할 때 신입니다. 그런데 왜 보일시자 옆에다가 납신을 붙여서 하나님 신자를 만들었냐? 참 신기합니다. 이 말은 펴다, 알리다, 이야기하다, 보내다라는 뜻이 또 되고, 우리가 띠 중에서 원숭이 띠를 얘기할 때 납신자를 씁니다. 아홉 번째 띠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번개불의 현상이며 번개불이 줄을 그 듯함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그린 것이 바로 납신자라는 글자입니다. 12가지 띠 동물 중에 아홉 번째라는 말이 바로 납신입니다. 칙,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술해 12가지 동물 중 원숭이를 하나님 신할 때 사용했을까 참으로 이상합니다. 아마 원숭이는 위에 12가지 짐승 중에 가장 즐겁게 유쾌한 동물로 우리에게 다가왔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신이라는 한자는 번개불처럼 우리에게 다가와 펴서 알리고 이야기하시고 보내시는 분의 특성을 잘 표현한 것이 바로 한문의 신자입니다. 즐거움을 보인다. 밭전자가 신이 되었습니다. 밭 위에서도 줄이 싹 거진이 신이 되었습니다. 또 비라고 하는 것은 보일 신입니다. 벼하에 반드시 필자가 붙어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반드시 보인다는 뜻입니다. 즉 신비라고 하는 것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빛이 땅 위에 그어진 것을 반드시 보는 것이 바로 뭡니까? 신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문으로 풀이를 해본 것입니다.
고로 신비는 보지 못해서 알지 못해서 신비가 아닙니다. 반드시 보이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신비입니다. mystery, 신비라고 하는 미스테리는 혹은 숙련을 요하는 작업을 말할 때 영어로 미스테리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봉사나 예배를 뜻하는 단어로 미스테리가 사용됩니다. 이 미스테리는 ministerium의 사투리라고 합니다. 여기서 minister, 성직자, 목사, 장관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비밀이라는 것은 조용하고 고요하고 깊숙한 것이 언젠간 반드시 드러나는 것이 신비요 비밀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태초부터 지금까지 조용하고 고요하고 깊숙이 감춰져 있던 것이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빛으로 드러난 것이 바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에게는 신비요 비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내가 꼭 나만이 설교를 하고 써야 할 이유가 어디 있는가? 후배, 선배, 당신이 더 잘하고 아니면 평신도인 여러분들이 더 잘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준비하던 말씀을 잠시 멈추는 여유를 가질 수는 없을까? 내가 잠시 말씀을 가르치는 것, 설교하는 걸 잠시 쉰다고 세상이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주일날 설교, 아침 설교, 저녁 설교, 수요일 설교, 금요 철야 설교, 새벽 예배 설교, 왜 이것을 다 담임 목사가 혼자 해야만 되는 겁니까? 자기 아니고는 자기만큼 그 말씀을 전할 사람이 없어 그렇게 할까요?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여유를 가질 수가 없을까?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 예수님 자신을 표현한 인간의 언어일 뿐인데 왜 그 예수님을 자신만 세상에 드러내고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자신만 전할 수 있다고 왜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할까요? 그러한 목사들의 생각을 이제는 바꾸어서 내려놔야 합니다. 산 위에서 활짝 트인 전망을 바라보듯 남의 사역을 자기 것인 양 보고 있으면서 기뻐할 수는 없을까요? 우리는 개성이니 사명이니 혹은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미명 아래 실은 끝없는 소유욕, 명예, 자존감의 충족을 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특별히 목사들이 말입니다. 왜 나 아니면 안 될까? 더군다나 내 일이 아니라 주님의 일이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시는 것이고 나는 다만 그의 종이라고 하면서 그렇게도 종의 삶을 남에게 뺏기기 싫어하는 것은 목사들만의 특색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도 목사 안수를 받은 지가 30년이 넘었고 60이 넘어서 생각해보니 정말로 왜 그렇게 삶을 사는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더군다나 주님은 어쩌시겠습니까? 이것은 사람을 못 믿는 것이 아니라 주권자이신 주님을 못 믿는 것입니다. 아니면 주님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익명으로 만약에 목사의 노릇을 해야 한다면 그래도 할 사람이 몇이나 될까? 신학교에 갈 사람이 몇이나 될까? 그 말입니다. 우리는 사명 그 일 그 자체보다도 외적인 것들, 이를테면 자기 현실과 허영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럴 때 생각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는 우리의 이해와 판단, 경험에 사로잡혀 사람의 중요한 기능 하나를 잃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이 사람을 흠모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존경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는 기능을 말합니다. 하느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고 예수님의 은혜로 그 형상이 회복되었다면 우리는 사람을 흠모하는 마음이 당연히 회복되어야 합니다. 넘쳐 흘러야 합니다.